에리얼은 면세와 과세 상품을 함께 판다. 요즘 장사가 잘 되어 기분이 좋은 에리얼이다. 부가세 낼 시즌이 되자 파티를 하는 사장님들을 보게 되고 시즌이라고 파티 안 해. 또 나만 초대 못 받았지. 난 면세 사업자라 재료 산 거 부가세 공제 하나도 못 받는데 부럽다. 난 이런 거 저런 거 다 공제 못 받았다고. 이번에 기계 더 산 거 있지? 이것도 다 내 생돈이라고.
But who cares?
나도 면세 사업자를 포기할까?
I
그럼 어떻게 해야 하지? 그럼 부자가 될 수 있을까?
Flipping your feet, you don't get too far. Legs are required for jumping, dancing, strolling around down down.
그 단어가 뭐더라? 부가가치세.
Street.